졌어?
뭐 아니 발목이 떨어졌어.
발목이. 오구 이겨라. 오구 이겨라. 오구 화이팅! 오, 얘네 봐라.
야, 그만.
그만. 그만. 오구, 오구한테는 안 그러던데.
나와. 그만.
블루가 안 지지?
야. 어우, 먼지 마.
오구 끌고 들어왔어? 블루 오구가 이겼어? 결국엔 오구가 이긴 거야? 어? 오구가 이겼어. 덕구 졌어? 덕구 봐줬어? 어이구, 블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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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. 아니, 다른 건 그렇게 집착 안 하는데 엄마 아빠 옷에는 그렇게 집착을 해. 오구야 좋아? 어? 아유, 더러운 옷도 좋아? 어? 버릴 거 있으면 꼭 주고 갖고 놀다가 버리는 거야. 응. 아빠 옷 좋아. 엄마 옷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.
잘 놀았어. 잘 놀았어?
마당이 달라지고 있어 이제. 아, 신나 신나. 블루 아버지 아빠 옷 발목 발목. 어? 발목 하나 건졌어. 꼬미 왜? 꼬미 왜? 고구마도 먹고 다 먹었어. 닭발도 먹고 오리뼈도 먹고. 오늘 간식은 그만. 물 줄게. 물 없네.